안녕하세요. 비상구TV 추가장입니다. 아, 오늘은 이 차 진피 수술에 관련돼서 한번 오해적인 부분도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조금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이 부분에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특히 기존 진피 위에 추가 진피를 얻는 방식이 가능한지, 그리고 과거 얇은 진피로 시술을 받은 분들이 추가 진피를 더 수월하게 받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기존 진피 위에 추가 진피가 가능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일단 이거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기존의 진피 상태, 생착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그리고 크기랑 볼륨을 좀 업시킬 수 있는, 강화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기존 진피 위에 제거 후에 새로운 진피를 넣는 방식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본원의 방식이 아닙니다. 단 수술자가, 그러니까 고객이 원한다면 그렇게 해주지만 원장님이 그거를 뭐 임의적으로 하지는 않습니다. 다른 곳에서 그렇게 하는 방식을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조직 손상이 크고 회복 기간도 길어질 수 있는 단점이 있겠죠. 그리고 진피 위에 진피를 넣는 방식은 경험이 많은 곳에서 해야 할 수 있는 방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얇은 진피로 수술을 하신 분들은 추가 진피를 했을 때 더 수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얇은 진피의 기준을 말씀을 드리면 슈어덤, 지금은 단종됐죠. 라이오플란트, 그 다음에 알로덤, 그리고 메가덤을 하시고 정말 좀 얇은 느낌이신 분들도 포함이 됩니다. 예전에는 얇은 곳을 사용하는 곳이 있었기 때문에 포함을 시켰고요. 아무튼 이 얇은 진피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지금은 추가 진피를 하기 매우 수월합니다. 왜냐하면 기존 진피가 워낙에 얇았기 때문에 새로운 진피를 넣는 공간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조직 융합이, 기존에 있던 얇은 진피가 조직 융합이 좋고 그리고 잘 되기 때문에 뭐 부피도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추가 진피를 넣기는 매우 안성맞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정말 최적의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걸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거, 추가 진피 병원의 선택이겠죠. 그걸 할 수 있는 곳에 대한 선택. 뭐 추가 진피를 당연히 뭐 마음만 먹으면 다른 곳에서도 당연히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뭐 빼서 넣던, 기존 거를 제거하고 넣던, 어찌어찌 넣던 넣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게 무조건 그렇다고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겠죠. 이 차 진피의 기준을 어떻게 두느냐가 다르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치즈 한 장이 깔린 상태 그 위에 치즈장을 한 장을 더 올려야 두 장이 되는 것처럼, 치즈 한 장이 깔리고 치즈 한 장을 더 올리는데 그 아래 있던 걸 빼면 그게 한 장인가요? 두 장인가요? 당연히 한 장이 되겠죠. 그것처럼 그렇게 기준으로 좀 생각을 하시는 게 더 편하겠죠. 치즈 한 장 깔고 그 위에 한 장 더 까지 두 장이지. 그게 추가한 거지. 치즈 한 장 깔아놓은 거를 빼버리고 다시 새로운 치즈 한 장 깔면 그게 두 장이 되겠습니까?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장이 깔린 상태 또 한 장 올릴 수 있는 그런 곳이 찾는 것이 중요하겠죠. 당연히 영상 보신 분들은 이미 찾으셨지만 뭐 그걸 믿지 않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오시면은 당연히 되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죠. 당연히 이것도 뭐 기술적인 부분이나 풍부한 경험, 당연히 이런 것도 당연히 있을 거고, 많은 분들이 이 수술을 하시고 있고, 그리고 그 또한 만족하고 뭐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쭉쭉 가신 분들도 계시고, 당연히 사람마다 그만큼의 이제 공간도 있어야 되고 그만큼 받쳐줘야 되는 거 있기 때문에 뭐 무조건 모든 사람이 다 되는 건 아닙니다. 뭐 당연히 시간도 어느 정도 필요하고요. 당연히 이걸 상태를 봐야 되는 게 가장 정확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오히려 추가 진피를 하는 곳은 조용합니다. 조용히 전문성을 가지고 숨은 고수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을 꼼꼼하게 찾으신 분이랑 그렇지 않으신 분이랑 차이가 거기서 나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차 진피 수술은 기존 진피 위에 이제 새로운 진피로 올리는 방식을 말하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이 얇은 진피를 하셨던 분들, 라이오플란트, 슈어덤, 알로덤, 초창기 메가덤 이런 걸로 하셨던 분들은 지금은 진짜 최적의 상태이고 누구나 이런 분들 하셨던 분들은 포함이 된다면 편안하게 수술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추가 수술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말씀을 드렸고, 제거하지 않고 그 위에 진피를 또 얹는 곳을 찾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은 것이고, 제가 말씀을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번 부탁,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